자, 이제 십칠 번을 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미분에서 십칠 번하고 밑에 있는 십팔 번 두 개를 해줄 텐데, 자, 십칠 번은 자, 여기 보게 되면 자, 삼차 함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죠. 그래서 이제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니까 이제 그래프 모양이 아마 이런 식으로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조건, 이 나하고 다를 잘 봐야 됩니다. 자, 나의 형태를 보니까 이렇게 나오고 다의 형태를 보니까 이렇게 나오죠. 이 형태가 좀 비슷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힌트가 됩니다. 자, 나에서 좌변으로 이항을 해보면은 얘는 어떻게 될 거냐면은 자, 에프 영에서 빼기 f prime 영을 뺀 게 자, 영이다 이렇게 식이 하나 나올 거고, 자, 그 다음에 다도 마찬가지 이항을 하니까 자, f 프라, 아, 에프엑스에서 자, 빼기 f prime x를 한 게 자, 영보다는 크거나 같다 요렇게 식이 두 개가 나오죠. 자, 요 형태하고 요 형태를 잘 보게 되면 자, 형태가 똑같죠. 얘는 x 대신에 영이 들어간 것 뿐이니까. 자, 그래서 요 밑줄 친 부분, 요 부분을 우리가 자, hx, f 다음에 그냥 지엑스로 해도 상관없고 에이치엑스로. 근데 설명을 내가 hx 했기 때문에 자, 에이치엑스로 치환을 할게요. 자, 그러면 다 조건은 뭐가 되냐면 자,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 자, 에이치엑스라는 놈이 영보다는 크거나 같다가 되고, 나 조건은 뭐가 되냐면은 자, 에이치 영을 대입한 값이니까 에이치 영은 영이 된다. 이 두 가지 조건을 얻어냅니다. 요 조건하고 요 조건을. 자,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겠죠. 자, 그러면 우리 자, <clears throat> 지워버렸네. 에이치엑스를 이렇게 치환을 했죠. 자, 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 빼기 f prime x로 치환을 했는데, 자, 요 놈이 삼 차 함수겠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그 다음에 prime을 했으니까 얘는 이 차 함수가 되니까 에이치엑스의 차수는 이 에프엑스의 차수랑 똑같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얘는 차수 영향을 안 끼칠 테니까. 그래서 이제 결국 에이치엑스도 무슨 뜻이냐? 일이 돼야 되니까 x 세제곱꼴로 이렇게 나올 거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 나하고 다에서 요 조건을 찾아냈고, 그 다음에 이 에이치엑스는 x 세제곱꼴로 나오는 삼 차 함수라는 것이 찾아냈으면, 자, 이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이게 첫 번째 힌트여서, 자, 이게 단계별로 해보면, 자, 첫 번째 단계는 에이치엑스를 추론했죠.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단계는 자, 에이치엑스의 그래프를 그릴 겁니다. 자, 에이치엑스가 다시 한번 언급하지만 x 세제곱꼴이 되니까 아마 이제 이렇게 모양이 나오던가 뭐 이렇게 나오던가 둘 중에 하나의 모양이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얘를 추론을 해보면, 자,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에이치 영은 영이에요.
자, 에이치 영은 영이고, 자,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 자, 에이치엑스라는 놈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자, 일 번 단계에서 추론을 했습니다. 자, 그럼 요게 의미하는 게 뭐냐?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는 이 에이치엑스 그래프란 놈이 이 x축보다 위쪽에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있죠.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있는 상태가 되면은 자, 에이치엑스라는 놈은 자, 이쪽 부분 있죠. 이쪽 부분. 자, 이쪽 부분은 x축보다 여기 위쪽에 존재해야 돼요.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존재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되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에이치 영이 영입니다. 그러니까 에이치 영이 영이라는 얘기는 이 점의 좌표가 영이 되면 이 점을 반드시 지나야 돼요. 이 점을 반드시 지나야 되고 이 아래쪽에 그래프가 있으면 안 돼. 그러니까 이렇게 뚫고 지나갈 수가 없다는 얘기야. 아래쪽이 존재할 수가 없으니까. 그럼 그 얘기는 뭐예요? 여기에서 뭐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 이렇게 접할 수밖에 없다라는 형태가 나옵니다. 얘는 반드시 지나야 되는데 아래쪽은 그래프가 나오면 안 돼. 그래서 뚫고 지나갈 수가 없으니까 반드시 이렇게 접하는 형태가 되니까 에이치엑스의 대략적인 개형이 나오죠. 자, 삼 차 함수가 되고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자, 에이치엑스가 이런 모양은 될 수가 없다는 얘기겠죠. 자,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될 수가 없으니까 자, 에이치엑스 그래프는 자, 어떻게 그려질 수밖에 없냐면은 자, 에이치엑스 x축이 이렇게 있고, 자, 영 콤마 영이라는 점에서 접해야 되고, 자, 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점에서는 무조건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니까 그래프 모양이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이제 에이치엑스가 개형이 될 거고, 마이너스 일은 자, 여기 위쪽에 있는 여기 어디 사이인가, 뭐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몰라요. 자, 그래서 이제 요 상태가 된다라고 우리가 이제 추론이 가능해요. 지금 에이치엑스가 영에서 접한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힌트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요 점의 좌표는 자, 모르니까 알파. 그러면 자, 알파라는 놈은 당연히 자, 마이너스 일보다는 왼쪽에 있어야 되니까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될 거고, 에이치엑스라는 놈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 되니까 영에서 접하니까 x제곱 그리고 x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해서 요 두 가지식을 얻어냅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는 쉬워져요. 자, 우리가 이제 에이치엑스를 추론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를 살펴보면은, 자, 우리가 구할 거는, 자, 에프이의 최소값입니다. 에프이의 최소값이고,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라고 나왔죠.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할 게 에프엑스이기 때문에 이제 세 번째 단계, 자, 이제 에프엑스를 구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에프이의 자, 최소값을 구할 거니까, 자, 요 놈의 값을 우리가 추론할 거니까. 자, 그럼 에프엑스는 <clears throat> 자, 자, 에프엑스라는 놈은 자, 해보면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니까 자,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자, bx 더하기 c가 될 거고, 자, f'x를 구해보면 자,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 더하기 b가 되어서 hx는 에프엑스에서 f'x를 뺀 거라고 위에서 우리 치환했었죠. fx, 아, hx. 그럼 얘네들을 빼게 되면은 우리는 hx가 나올 거고, 자, 그러면 이제 x 세제곱 더하기 빼니까 a 마이너스 삼의 x제곱 더하기 자, b 마이너스 이에이의 x, 자, 그 다음에 상수항은 c 마이너스 b. 자, 이렇게 될 거고. 자, 근데 요 놈을 구했는데 우리 hx 여기서 한 번 더 구해놨죠? hx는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걔 전개하면 x세제곱 빼기 알파 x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요 놈이 자, x 세제곱 빼기 자, 알파 x의 제곱이랑 똑같다라는 결론이 나오죠. 즉, 이 얘기는 뭐냐? 일차항이랑 상수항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얘가 영이 되고 자, 얘도 영이 되고 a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알파랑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나온 식이 뭐냐? 자, 따라서 자, C하고 B는 같죠? 그 다음에 B는 몇 A가 돼? 이에이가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삼은 자, 마이너스 알파가 된다라는 걸 우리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 알파의 범위가 지금 알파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라는 것을 알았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구할 게 에프이 값이죠. 자, 그럼 에프이 값을 구해보니까 얼마예요? 자, 팔, 자, 더하기 사에이, 자, 더하기 이비 더하기 c가 에프이 값이야. 요 놈의 최소값을 구할 거예요. 근데 자, c는 b하고 같고 b는 이에이하고 같으니까 결론적으로 여기서 의미하는 게 뭐냐? b하고 c는 결국 몇 a가 되냐면 이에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 대입을 해보면 자, 팔이 되니까 팔 더하기 자, b하고 c 대신에 이에이를 대입하게 되니까 이에이, 이에이 대입하게 되면 사에이가 되니까 육에이, 그러니까 이제 십에이가 되겠죠. 그래서 에프이의 값은 결론적으로 자, 팔 더하기 사에이입니다. 근데 우리는 알파의 범위를 알아. 그러면 이제 요 놈을 알파로 정리하게 되면은 자, a는 얼마가 돼? 삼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따라서 자, F, 아, 알파의 범위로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요 놈은 잠깐만 A. 그래서 알파는 아, 알파로 해도 되겠구나. 음흠. 그래서 이제 a의 값은 얼마가 돼? 자, 삼 마이너스 자, 알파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a에다가 삼 마이너스 알파를 대입하게 되면은, 자, 따라서 에프이는 얼마가 되느냐? 자, 에프이라는 놈은, 자, a에다가 대입할 거니까, 자, 삼 마이너스 알파를 대입하니까 팔, 자, 더하기 십에, 자, 삼 마이너스 알파죠. 자, 그러면 계산을 해보니까, 자, 삼십팔 마이너스 십 알파의 값이 결론적으로 뭐냐면 에프이의 저기 범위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자, 알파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죠? 그러면 이제 알파가, 자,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얘를 에프이로 추론해 보면, 자, 양변에 마이너스 십 곱합니다. 자, 마이너스 십 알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뀔 거고 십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삼십팔을 더해야 되니까 결론적으로 삼십팔 마이너스 십 알파의 값은 얼마가 돼요? 자, 사십팔보다는 크거나 같다가 나와서 최소값은 얼마가 된다? 자, 사십팔이 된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핵심은 요 그래프의 형태를 우리가 이 영에서 접하고 마이너스 일보다 위쪽에 있어서 이 에이치엑스라는 그래프를 우리가 추론낼, 어, 추론해 낼 수 있느냐. 그래서 에이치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자, 십칠 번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십팔 번입니다. <clears throat> 자, 얘는 이제 사 차 함수입니다. 자, 사 차 함수고, 풀이 방법이, 자, 위에 있는 문제랑 좀 비슷합니다. 풀이 방법이. 자, 프라임을 해보니까, 자, 이미 마이너스 일이라는, 자, 이 놈이, 자, 영이 되는 x의 값으로 이미 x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우리가 알아냈습니다. 그러니까, 자, 일단 실근 하나를 가져. 그럼 나머지 문제는 뭐가 되느냐? 자, 요 이 차 방정식이 실근을 몇 개를 갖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사 차 함수 개형이, 자, 우리가 추론할 수 있겠죠. 얘가 실근을 안 가지면은 사 차 함수는 뭐 요렇게 생긴 모양 가질 거고, 실근 두 개를 갖게 되면은, 자, 이렇게 W자 모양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이거 많이 했었으니까. 자, 똑같습니다. 이게 이제 또 결정적인 힌트예요. 자, 영보다 작은 쪽에서는 감소를 해. 그 다음에 이보다 큰 쪽에서는 증가를 합니다. 그 얘기는 영하고 이 사이에서는 우리가 어떤 상태인지를 모르고, 자, x가 영보다 작아요. 자, 프라임 그래프를, 자, 프라임이나 에프엑스 그래프를 해보면, 자, 이게 아니고, 자, 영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가 이렇게 있어요. 그럼 에프엑스 개형이 이쪽 부분은 감소해. 그러니까 뭐 이렇게 감소한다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 이렇게 증가를 합니다. 증가. 근데 여기는 우리는 몰라요. 근데 사차함수 개형이 나와야 되니까 뭐 W자나 뭐 이 하나만 나왔을 때 개형이 나와야 되니까 뭐, 뭐 이런 식으로 나올 확률이 있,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증감이 섞일 확률이 높아요. 근데 우리는 이 영하고 이 사이는 알 수가 없죠. 조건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되는데 얘는 자 f prime x에 대한 식이 나와 있기 때문에 f prime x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추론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봅시다. 그래서 이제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자, 최대값과 최소값을 한번 구해보라고 나왔는데, 자, 첫 번째, 자, prime의 증가 상태하고 감소 상태를 우리가 추론할 수 있으니까, 자, f prime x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죠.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자, f prime x를 추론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자, f prime x를 추론입니다. 자, 얘가 영보다 작고, 자, 얘가 이보다 큰 쪽에서 우리가 이제 요렇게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뭘 의미하는 거냐? 아까 얘기했죠. f prime x가, f prime x가 영이 되는 x의 값 하나는 일단 마이너스를 알고 있어요. 자, 그럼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자, 뭘 의미하는 거냐? 우리는 f prime x를 추론할 겁니다. 근데, 자, f prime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는 걸 위해서 알아냈죠. 자, f prime x가 영이 되는, 자, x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니까, 그러면 뭘 의미하는 건데, 아까랑 똑같이 마이너스 일, 영을 지날 거라는, 이 점을 지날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f prime x입니다. f prime x인데, 자, 영보다 작은 이쪽은 감소해. 감소한다는 얘기는 그래프가 이 x축보다 아래쪽에서 그려져야 돼. 그럼 위에 있는 개형이랑 똑같죠. 자, 그래프는 아래쪽에서 그려져야 되는데, 자, 마이너스 일, 영이라는 점을 지나. 그러니까 이렇게 뚫고 갈 수가 있다? 역시 뚫고 갈 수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그 얘기는 뭐예요? 이 마이너스 일에서 이렇게 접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보다 큰 이쪽에서는 자, 에프엑스가 증가를 할 건데 우리는 f prime x를 추론할 거죠? 그럼 그래프가 이제 이쪽에서 그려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쪽에서. 그러면 이제 그래프 개형이 자, 어떻게 나올 수밖에 없냐? 자, 이 점을 지나야 되는데 이렇게 뚫고 갈 수가 없어요. 뚫고 갈 수가. 그래서 접해야 되니까 그래프는 아마 요렇게 그려질 거고, 자, 이렇게 그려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에서는 뭐 해야 돼? 증가 쪽 이쪽 부분에서 그려지니까 그래프는 자, 요런 식으로 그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 놈이 바로 f prime x의 형태입니다. 자, 그러면 f prime x라는 건 뭘 의미하는 거냐? 어찌되었건 우리가 이 영하고 이 사이는 지금 알 수가 없죠? 영하고 이 사이는 알 수가 없으니까 f prime x가 정확한 거는 영보다 작은 쪽에서는 아래쪽에, 그 다음에 이보다 큰 쪽에서는 위쪽에 그래프가 그려지고 이 점을 뚫고 지나갈 수가 없으니까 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에프엑스, 아, 에프프라임엑스의 상태는 자, 요렇게 되어서 이렇게 가능하죠? 어쨌든 영보다 작은 쪽에서는 그래프가 아래쪽에서 그려지고 위쪽에서는 이보다는 위쪽에서 그려지니까 이렇게부터 시작해서 자, 이렇게 그려지면서 이렇게까지 가능한 거야. 그러니까 결국 요 사이에 있기만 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프가 더 이렇게 나가면 안 되죠. 이쪽 부분에서 생기니까. 그래서 이렇게 상태 사이의 상태가 존재하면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일반화 시켜서 그냥 이 사이에 있다라고 해서 그럼 우리 에프프라임엑스를 다시 한번 추론을 해보면 여기서 이제 조건을 찾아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에프프라임엑스 이게 x축입니다. 자, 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점에서 접해요. 그러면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지는 게 에프프라임엑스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 영을 지나고, 자, 그러면 영하고 이의 위치는 어떻게 되느냐? 얘가 영이 돼야 되고 여기 어딘가에 이가 있어야지만, 자, 이 점에서 접하고 영보다 작은 부분에서는 아래쪽에 있고 이보다 큰 쪽에서는 위쪽에 있다를 만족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얘를 만족시키기 위한 조건이 몇 개 나오죠. 자, 첫 번째 에프프라임엑스입니다. 자, 당연히 자, 요 점의 y값, 그러니까 요 점의 y값 f prime 영이라고 하는 놈은 결국 뭘 의미하는 거예요? 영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래프가 요렇게까지는 지나, 지나는 게 성립하니까. 자, 그 다음에 역시 에프 프라임 이의 값은, 자, 에프 프라임 이의 값은 당연히 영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자, 이해되죠? 자, 그러면 에프프라임엑스는 그러면 이제 어떻게 그려질 거냐? 자, 에프프라임엑스는 요 점의 좌표를 모릅니다. 그래서 얘를 만약에 k라고 하게 되면은, 자, 이 k는 뭐 써먹지는 않겠지만, 자, 에프프라임엑스가 마이너스 일에서 뭐 하고 있어요? 접하고 있죠. 접하고 있으니까, 자, 여기 보게 되면, 자, 다시 위쪽으로 가보면, 자, 에프프라임엑스가 얘입니다. 그 에프프라임엑스는, 자, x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x 세제곱이 되겠죠. 근데 여기 보게 되면 마이너스 일에서 지금 뭐 하는 상태예요? 접하고 있죠. 그럼 얘는 뭘 의미하는 거냐? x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이 되고 x 마이너스 k꼴로 우리가 이제 식을 추론할 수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 마이너스 일에서 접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라는 무슨 근을 가져야 돼? 중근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조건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 겁니다.
자, 여기 봅시다. f prime 영입니다. 자, 다시 왔다 갔다 하기가 조금 불편하긴 한데, 자, 그럼 f prime x를 이렇게 적어 놓을게요. <clears throat> 여기다가. 그럼 위에서 주어진 식이 f prime x가 뭐라고 주어졌냐면, 자, x 플러스 일에 자, x제곱 더하기 자, ax 더하기 b라고 주어졌습니다. 자, 첫 번째 f prime 영이에요. 영 대입하게 되면은 얼마가 돼? 여기서 얻어낼 수 있는 조건은 영 대입하니까 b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 됐죠? 자, 두 번째 f prime 이입니다. 자, f prime 이를 구해보면은 자, 얘가 삼이 될 거고, 자, 삼에 얼마? 자, 이의 제곱이니까 사 더하기 이에이, 자, 더하기 b란 놈이 자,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자, 삼은 어차피 약분해도 상관없죠. 그래서 이제 얻어낼 수 있는 게 사에이 더하기, 아, 사에이 된다. 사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라는 놈이 자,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식 얻어내고, 자, 이게 이제 중요합니다. x 플러스 일의 제곱이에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뭘 의미하냐? 마이너스 일이라는 중근을 가져야 되는데, 여기 보게 되면 실근 하나밖에 없죠. 마이너스 일이. 그 얘기는 얘가 영이 되는 값도 역시 마이너스 일이라는 실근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겠죠. 중근이 돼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x에다가 당연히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성립하겠죠? 그럼 얼마가 돼? 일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영이 되니까 자, 정말로 중요한 어떤 조건을 얻어내? B가 얼마라는 거. 자, 여기에서 b라는 놈은 얼마? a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아주 중요한 조건을 하나 얻어냅니다. 그래서 이제 요 세 개를 가지고, 요 세 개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문제를 해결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할 게 뭐예요? 자, 최종적으로 구할 게 a제곱 더하기 자, b제곱인데, 자, 우리는 b가 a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 a 대신에 대입하게 되면 a제곱 더하기 자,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니까 자, 전개해서 계산해 보면 자, 이에이의 제곱 빼기 이에이 플러스 일이 되어서 자, 이 완전 제곱식 고치면 자, 두 배 아마 이게 a제곱 마이너스 a가 되니까 플러스 사분의 일이 필요하죠. 그래서 a 마이너스 자, 이분의 일에 자, 전체 제곱이 될 거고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일이 있으니까 플러스 하면 이분의 일 되겠네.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할 거는 요 놈입니다. 즉 a에 대한 이차 함수예요. 그럼 당연히 이제 누구의 범위가 필요해요? a의 범위만 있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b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결론적으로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a의 범위는 일보다 작거나 같다 하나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대입하게 되면은 b 대신에 a-를 대입하게 되면 얼마냐? 사. 자, 더하기 이에이. 자, 더하기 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자, 삼 에이 플러스 삼 에이니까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 여기서의 조건은 자, a라는 놈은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a의 범위는 얼마가 나와요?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가 나와서 여기서 a의 범위는 이렇게 나오게 되면 우리 뭐 요거의 최대 최소 구하는 건 어려운 게 아닐 테니까 그래서 얘를 가지고 이제 답을 내면은 정답이 나올 겁니다. 자, 일단 미분 두 문제는 여기까지 할게요.